Happy faces dance in the sun's gold light. On the banks of the Douro where the world feels right. Ships drift slow like dreams that glide. Seagulls call, they're the song of the tide. Oh, Porto, you hold my heart in your cobbled streets, in your river's art. The wine, the waves, the skies above. Porto, you're a city of love. Guitar strings hum, they weave through the air. Music wraps the night, a tender affair. Lanterns flicker, shadows play. Romance whispers as the river sways, and the seagulls cry under twilight's sigh. Oh, Porto, you hold my heart in your cobbled streets, in your river's art. The wine, the waves, the skies above. Porto, you're a city of love. Every step feels like a story told. Every breeze carries secret soul. The Douro flows and time lets go. Porto, where the soul will grow.
음, 여기 도우루 강변에 카페에서 지금 카푸치노 한 잔 먹는데 맛있어요, 카푸치노. 음, 카푸치노 어때요?
맛있어요.
<laughs> 여기가 왼쪽이 도우루강인데 저쪽이 이제 와이너리하고 그런 게 있는 가이아 지구고요. 이쪽이 포르투 지역인데 이쪽 음식점들 될 수 있으면 테라노바 우리 그때 먹었는데 거기만 빼고는 드시지 않는 거를 추천합니다. 비싸고 그냥 그래요. 음식 드시려면 저쪽 가이아 지구 쪽에서 드세요. 가격도 좋고 맛도 좋고 저는 그랬어요. 오늘 아침에 일찍 나와가지고 크루즈 선을 타고 한 바퀴 오십 분 정도 걸린다 한 바퀴 돌았어요. 가격은 뭐 십팔 유로, 이십 유로 그 정도? 괜찮습니다. 저것도 아주 안전하고 배도 안 흔들리고 시원하게 왔다리 갔다리 잘했습니다. 버스킹하네. 노래 잘한다.
얘 잘하네.
음.
대부분 사람들 그러잖아. 여기 오면 에그타르트 일일 하나를 먹어야 된다고.
어.
그건 아니라고 봐. <laughs> 나는 그건 절대 아니라고.
나도 그건 반대라고 봐. 포르투 오면 나타는 파브리카 나타. 만테가리아도 괜찮은데 매장이 여러 개 있어요. 큰데 큰 매장이 제일 맛있어요. 이것도 사야 되는데. 어? 자, 여기가 볼량시장인데요. 볼량시장 위층, 여기 이제 아래 뭐 파는데 굴 팔고 뭐 그런 데 있죠? 과일 팔고 그런 데가 여기고, 그 위층에 보면 이런 식당들이 있습니다. 식당들. 여기도 맛집이 있더라고요.
여기까지 쭉 들어와 보시면 맛있는 식당들, 해산물 식당도 있고 여러 가지 세 군데 정도 식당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가격이 착해?
어, 가격 착하고 음식도 사람들이 맛있게 먹는데.
어, 우리도 여기서 먹을까?
좀 먹어볼까?
여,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여기 지금 자리 잡고 앉았고요. 자, 메뉴가 왔습니다. 원래 저녁에 올라오려 했던 데인데 굴 먹으러 나왔다가 한번 그냥 자, 골라서 메뉴를 시켜보겠습니다. 배가 많이 안 고파서 밥 하나 하고 어, 에피타이저 요것저것 좀 시키고 포르투 와인, 커피 뭐 요렇게 시켰습니다. 이거야 이거 먹어.
Fish cake with olive.
형 이거 조, 좋아하는 거. 우리 남편이 이걸 좋아해요. 감자에다가 대구랑 으깨가지고 치즈랑 같이 넣어서 한 건데 맛있어요.
맛있네.
아, 없어졌죠? 다 먹었고요. 요게 저는 올리브하고 포르투 와인을 시켰습니다. 포르투에서 떠나면 이제 못 먹을 거니까 막 먹어봐. 과일 향이 확 나. 어?
올리브는 왜 시켰어?
몰라, 이렇게 나오는 줄 몰랐어.
얘는 뭐야?
껍데기, 껍데기에 이렇게 붙어있는 그 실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어때 맛이? 못 먹어본 맛이야?
음,
근데 맛은 어때?
괜찮아.
난 이렇게 나올 줄 몰랐어. 음. 아, 이게 안에만 튀긴 거라 되게 부드럽네. 이게 얼마였지? 삼 점 오 유로? 사 점 오 유로?
사 점 오?
맛있다. 근데 스모크, 스모크 향이 나는데? 스모크 소시지인가 봐. 나는 여기 와서 느낀 게 있어. 응? 지금 여기도 보면 시장 위에 이런 식당에 거의 외국 사람들도 다 관광객이거든요. 유럽 쪽에서 뭐 영국이나 뭐 이런 데서 온. 근데 관광객들 상대로 하는데도 그닥 바가지가 없어요, 여기. 어디를 가도 공항에서도 그렇고 뭐에서도 그렇고 거의 바가지가 없어. 팁도 없고. 그게 아직까지는 좋은 점인 것 같아요.
당신은 어떻게 생각해?
팁 딱 한 군데 낸 것 같은데?
어, 그치?
그때 그 <clears throat> 줄 서서 먹은데.
음. 그런데, 음, 그것도 팁 많이 아니, include 안 해서 한 십 퍼센트?
그 집만 팁을 include해서 나왔지.
그럼 바가지가 없어. 그게 조금 surprise예요, 저는. 그냥 이런 시장 같은 데 보면 저 밑에 있는 그 파스타 가게 빼고 <laughs> 이런 시장 같은 데 오면 당연히 바가지 요금이겠거니 생각을 하는데 없어요. 바가지가 거의 없다고 봐야지. 그게 너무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거기다가 맛도 있어. 아무튼 미국에서도 이런 관광지 같은 데 가면 별 맛도 없으면서 되게 비싸잖아. 팁도 내야 되고. 근데 여긴 그게 없으니까 일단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 점이. 그래서 그냥 갔잖아. 어, 우리가 시킨 메뉴, 이거는 콩밥입니다. 콩밥. 밥하고 콩하고 스프로 끓인 거 맛있네. 바칼라우 맛있어?
뭐 달라고?
바칼라우 맛있어? <laughs> 바칼라우 맛있냐고 그랬더니 뭐 달라고? 그냥 개그야 뭐야 그거? 응? 개그야 뭐야 그거?
굉장히 살이 찰져.
어. 찰죠?
음.
대구. 찰진 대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좋다.
밥하고 같이 먹으면.
쫄쫄이해. 이 집 만족합니다. 정어리 튀김입니다. 정어리 튀김. 멸치만의 멸치. 뼈채 먹으니 아주 맛있네. 아, 제가 상그리아도 한 잔 시켰습니다. 상그리아에 계피가 들어가 있어. 맛있네. 자, 마지막 총평.
어?
마지막 총평. 이 집에 이 정어리는 너무 손질을 잘했어요. 내장을 또 뺐어. 빼고 머리까지 다 먹을 수 있는 부분을 튀겨가지고 뭐랑 밥이랑 같이 나오는데 십, 십 유로야, 십 유로. 그리고 대구도 상당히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십이 유로?
음, 음.
대구가?
우리는 잘 먹었습니다.
가성비 맛집인 것 같아.
음, 가성비 맛집. 그리고 참 이 쌍그리아도 만만하게 봤는데 맛있네요. 쌍그리아. 쌍그리아에다가 계피를 넣었어.
잘 먹었습니다. 지금은 우리 케이블카를 타러 갑니다. 이 골목이 제일 예쁜 것 같아. 그지? 내려가는 게. 어, 지금 저녁 때니까 색깔이 예쁘다. 조심해, 계단. 아, 도우루강 선셋. 어, 오늘 진짜 멋있다. 자, 케이블카 go go. 우리 케이블카 타러 올라왔습니다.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한번 타보려고 그랬으니까 타려고요.
그죠, 잘.
어우.
Cobblestones whisper under my feet. The Douro hums a melody sweet. Red roofs dancing with the sky. A traveler lost, I don't ask why. Each turn a painting, each step a song. How can a heart stay lonely for long? Postcards from Porto, the city's embrace. Winding alleys, time slows its pace. A lover's
자, 우리 모루정원에서도 더 올라가는 수도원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정했습니다. 올라가기로 오늘은 한 번은 가야지.
옆.
쭉쭉. 여러분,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여기를 꼭 한번 올라오시기를 추천드리겠어요. 밤에 야경 쭉 보면서 여기서 마무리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수도원 너무 멋있고 최고 높은 데인 것 같아요. 이거 아니면 말고. 아, 죽인다. 아, 고칠 곳이 없네. 저 밑에가 돔 루이스 다리예요. 그 위로 올라온 거야 지금. 대박이죠. 이야. 돔 루이스 다리를 되게. 자, 우리는 지금 동루시다리 이 층을 건너가고 있습니다.
우리야? 철로길로? 죽음의 길로 걸어가고 있어.
이쪽으로 기차가 오기 때문에 얼마든지 보면은 이쪽으로 가거나 이쪽으로 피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 난간에 붙어가지고 <laughs> 쭈릿쭈릿하면서 걷느니 일로 걷는 게 나아요.
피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기차를 막을 겁니다.
<laughs> 누가요? 아저씨가요?
네.
하하, 이런. 어, 트레, 트램이 지나가고 나면 나는 다시 일로 가면 된다 이거지. 자, 오늘은 포르투에서 마지막 날입니다. 볼량시장 가서 굴 먹었고요. 그리고 또 그 새우 맛있는 집에서 새우 머리하고, 저는 머리, 우리 남편은 몸, 쌍그리아 그렇게 또 먹으러 내려갑니다. 이제 한 달 살기 끝나고 나서 보니까 이제 지리는 대충 어디가 어딘지 다 알았고요. 포르투에는 좀 나이 드신 분들, 부부들 여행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 오르막 내리막이 많은데 운동하러 오시나 여기? <laughs> 우리를 비롯해서 나이 먹은 여행객들이 많다. 쌍벤투역 앞에 여기 여기로 가면 맛있는 맛집이 있습니다. 이런 데는 맛집이건 뭐건 간에 너무 먼지 많은 데라 싫고, 근데 항상 많아요 여기. 맛집인가 봐. 아, 사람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 자,
Only darkness every day.
특유의 특유의 목소리.
Ain't no sunshine when she's gone. I just ain't my own. Only darkness every day.
이 분위기지 이거.
Only darkness, only darkness every day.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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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입으로 하는 거야.
Thank you.
자, 오늘 세 번째로 임파르 왔습니다. 오늘은 고기를 시켰는데 이게 몇 유로짜리라고?
이건 십팔.
십팔 유로짜리인데 맛있네, 고기.
그지?
<laughs> 음.
이게 훨씬 낫다니까. 양도 그렇고 괜히 스테이크 같은 거 먹지 말고.
음, 할라피뇨 구운 거하고. 음. 오늘 할라피뇨 맵다. 아, 겁나 맵다 이거 할라피뇨. 이렇게.
할라피뇨 맛있지?
음.
고기하고 먹으니까 딱이지.
할라피뇨도 맛있고, 고기에 이 소스 뿌려진 게 그레이비 소스 같은 건데 그것도 맛있고, 새우는 역시 맛있고,
음. 새우는 역시 맛있고.
상그리아, 화이트 상그리아 맛있어가지고 오늘은 한 자를 시켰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자,
자,
맛을 보세요. 어떤지.
네,
보기에는 글싸 보이는데
맛을 보겠어요. 이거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매운 게 가신대.
같이 먹어야지.
어우, 맛있다. 일단 아이스크림이 맛있어.
괜찮아? 시나몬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예?
맛있어. 책을 읽겠습니다.
The weight I carry feels so high.
계산서를 너무 안 가져와가지고. 짠. 계산서.
Tower of troubles touching the sky. I try to climb, but slipped each time.
Are you listening? Damn. Uh. Yeah.